Welcome to Paris, hein, the jungle city.
<laughs> 여기는 커널 운하입니다. 아, 카나리 운하인가? 여기가 제가 어제 잤던 호스텔이고 어제 도착하고 피곤했었어가지고 빨리 에펠탑만 보고 숙소에 들어와서 잤거든요. 근데 10시 넘었는데 애들이 다 잠을 안 자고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 그래서 하도 떠들어가지고 근데 결국은 잘 잠. 그래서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일단 나왔는데 유심을 일단 제일 먼저 사야 되고 그 다음에 파리 영화 박물관에 가려고 합니다. 제가 5년 전에 가장 파리에 오고 싶었던 이유였어요. 5년 전에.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가서 구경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I learned to walk when I was one beneath the Oklahoma sun.
파리가 춥기는 춥네요. 지금 아침 저녁으로 어제 보니까 저녁에도 은근 쌀쌀하니까 점심에는 낮에는 좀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합니다.
And from that day, I started taking my own ground. I learned to read when I was 2, and I believed it all was true.
메트로.
Too young to fill my mind with questions and doubt.
또 잤어. 지하철만 타면 잠이 오네. 이번 열차가 4분 남았는데 다음 열차가 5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1분 만에 열차가 다시 온다는 거지. 롤링역이야, 롤링역. 나갈 때는 네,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지하철역은 아는데 문제는 뭐냐면 출구가 좀 어려워서 그냥 일단 아무 출구로든 나갑니다. 지금이 8시인데 유심 거기가 10시에 연다고 해서 밥부터 먹겠습니다. 맥도날드. 역시 아침엔 닫혀있네? <laughs> 뭐야? 아, 염분이었나 봅니다.
I made my first friend when I was 3, but by 4 he moved away so very far from me.
어디로 가볼까?
At 5 I wondered why people live and people die, and why the things I love just slowly slipped away from me.
모노프릭스 구경이나 한번 가볼까? 여기 모노프릭스라고 약간 이마트 같은 거라고 하면 되나?
These thoughts
와, 역시 와인의 나라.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 이거 어렸을 때 우리가 진짜 좋아하던 후레이크 그 맛인 것 같은데.
괜히 들어왔다. 충동 과소비를 할 것 같은 기분. 나도 물가 탐방을 한번 해볼까? 물가 탐방 뭐부터 하지? 이런 우유? 프랑스에서는 물가 탐방이 별로 의미가 없어. 그냥 다 비슷하거나 더 비쌉니다. 1리터에 2,000원? 1리터에 2,000원. 뭐 조금 더 싼 것 같긴 한데, 와, 아까 그거는 약과였어. 진짜 진짜 와인의 나라. 이게 다 팔리나? 원래 아침 일찍 오면은 이런 빵들도 다 구워서 넣어 놓더라고요. 이게 진짜 맛있는데. 콘프라이트? 콘프라이트다. 켈로그는 우리나라 건 아니겠지? 근데 이거 2.5유로니까 한 3, 4천원? 이건 좀 싼 거 같네. 네스퀵 3유로. <laughs> 이제는 올리브유도 와인병으로 보이네. 과자. 아, 과자도 먹고 싶네. 도리토스 이런 거 2.5유로. 개비싸네? 한 봉지가 아까 그거 켈로그 그거랑 맞먹는 가격인데? 아, 심지어 50% 할인하는데 이 가격이라고? 아, 도리토스가 비싸구나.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누텔라 브랜디. 아, 갑자기 여기서 계속 쇼핑하게 되네. 2.2유로. 얼마야? 한 3,000원. 아, 한 3,000원인데 6개 들었으니까 하나에 500원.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겉바속촉의 명사. 치즈를 이렇게 팝니다. 진짜 치즈 가게나 다름없어. 와, 종류가 그냥 치즈 가게입니다. 여기는 치즈 가게. 이거를 이렇게 한 10유로를 내고, 아, 1kg에 10유로 정도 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퍼 담는 거예요. 예전에 이탈리아에서 이거 리조 이거를 그냥 진짜 우리나라 볶음밥인 줄 알고 샀다가 약간 한식이 먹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한 입 딱 먹고, 여기는 그냥 저런 밥을 샐러드처럼 그냥 차갑게 먹어요. 한국도 요즘에 뭐 샐러드에 밥이 있다고 하던데 그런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콜라는 500ml에 1.5유로. 체리 맛이네. 그리고 여기는 2층 가면은 이제 생활용품을 팝니다. 그러니까 잡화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그러니까 1층은 보통 마트고 2층에는 화장품이나 일반 생활용품, 마트, 옷도 팔고. 저 후레이크 이거 아는 사람은 알 텐데 옛날에는 이게 후레이크가 팔았는데 요즘에 엄청 안 보인 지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 뭐야, 올리브영에서 일본 후레이크? 일본에서 나온 과자 후레이크 그게 있어서 꽤 먹다가 그것도 요즘 안 보이는 것 같네. 그래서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가자 일단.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이제 좀 있으면 유심이 문을 열어요. 무인양품이 있어. 무지. 아, 무지가 진짜 작다. 무지 작네? 이 토니앤가이 이거 한국에도 있는 미용실 아닌가? 토니앤가이? 한국에서 약간 미용실 그 소개 보면은 토니앤가이 출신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토니앤가이인가? <laughs> 신기하네. 약간 왜 여기서 한국을 찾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여기에 익숙해지는 중이라서 이런 아는 간판이나 아는 것들 나오면 좀 신기합니다. 어디 다른 데 구경을 하고 싶은데 아직 다 상점들이 문을 열지를 않아서 구경을 못합니다. 되게 유명한 통신사인가 보네. 사람들 진짜 많이 기다려 지금. 아니 여기 뭐 유심 맛집이야? 다 기다리고 있어 지금. 무슨 행사 이벤트 하는 것도 아닌데 왜 모였을까 이거? 잘 안 터지는 거 아니야? 막 어제 문제 생겨서 잘 안 터져가지고 아침부터 와 있나? 문 열면 막
Welcome to Paris, the jungle city.
<laughs> 와, 지쳐버렸어. 영화 박물관이고 파리 시내고 구경 못할 것 같아. 이거 사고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문을 안 열어서 다들 화났습니다. 지금 문 두드리고 막. 열렸어.
Bonjour.
Bonjour.
Que puis-je pour vous?
I want to buy SIM card.
Yes, come with me, please.
Yeah.
Alors, you have the two plan, 80 giga, 999, 150, 1999.
1 month?
1 month.
Oh yeah.
You want only 1 month?
Yeah. Yeah, only 1 month.
Choose your number.
After 1 month, stop?
Oh, stop automatically, yes.
Oh, okay.
He will be stopped 3:30, 23 October.
Okay.
Automatically, okay?
Yeah. Merci.
Have a nice day.
Yeah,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 와우. 드디어 유심을 획득했습니다. 사람이 그렇다고 이거 하기 전에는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끝나면 집에 가야지 했는데 또 하고 나오니까 다시 파리를 둘러볼 마음이 생겼습니다.
한 정거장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 정거장을 보니까 뭐지? 두 정거장 뒤로 밀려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내가 생각했던 방향이랑 <laughs> 반대여가지고 내려야 할 역인데 그 다음 정류장에 가서 아, 이제 다음에 내리면 되겠군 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두 정거장이면 오면 될 거였는데 다섯 정거장을 왔습니다.